제로콜라가 원래 빨간색이 아니었어요. 지금은 이건데 원래는 검정색이었어. 빨간색은 일반 콜라, 검은색은 제로콜라. 두 개가 이렇게 나눠져 있었어. 왜냐면은 사람들이 빨간색으로 해놓으면은 빨간색 먹었고 딱 먹다가 으악! 제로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돌입니다. 오늘은 음료수 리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나왔거든요. 닥터페퍼 제로 strawberry 크림 flavor. 일단 처음 먹어본 걸로 말씀드리면은 스트로베리 맛이 나고 크림 맛이 나요. <laughs> 근데 제로야. 미친 맛이네? 별로냐고요? 아, 근데 저는 이런 맛 좋아하긴 하고 그냥 뭐 있으면 먹거든요? 저는 못 먹는 음료수가 진짜 잘 없어요. 제로면은 다 먹어. 그러니까 얘는 히디님은 극혐할 것 같고요. <laughs> 변종맛 좋아하시는 제로 펩시 모히또, 체리 콜라 약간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면은 도전해볼 만한데, 그냥 콜라 제로만 드시는 분들은 안 좋아하실 것 같다. 저는 뭐 그냥 스트로베리까지는 괜찮은데 크림이 약간 좀 열받아. <laughs> 제로 음료수를 처음 드시는 분들은 뒷맛이 약간 조금 텁텁하다? 맛이 없다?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거기에다가 크림 맛까지 올라가 있으니까 녹은 아이스크림 마시는 느낌이기는 해요. 마지막 맛이. 자, 오늘 세 번째 리뷰 마운틴듀 제로. <laughs> 끝나지 않아. 광고인가요? 아니요. 광고라고 해도 문제가 있는 게 새벽 3시에 광고를 <laughs> 새벽 3시에 광고했어요. 그러면 광고주가 새벽 3시까지 아, 저 에일리언 얘기 언제 끝나지? 아, 쟤는 우리 얘기는 언제 하려나? 기다 말도 안 되잖아요. 묘한데? 신기하다. 왜냐면은 다른 제로들은 맛 차이가 거의 없거든? 얘는 뭔가 오리지널에 비해서 살짝 연해. 저처럼 제로 음료수만 병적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제로 음료수가 다양해지면 좋아. <laughs> 왜냐면은 원래 마운틴듀도 잘 안 먹었던 게 마운틴듀가 제로가 없어. 마운틴듀 제로도 나왔잖아? 그러면은 이제 돌아가면서 한 번씩 먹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래야 돼. 제로 음료수가 많이 나와야 돼. 코카콜라 제로가 시초인가요? 다이어트 콜라가 원래 있었어요. 코카콜라랑 다이어트 콜라가 있었는데 제로는 아니었나? 근데 어쨌든 그것도 설탕을 뺀 거야. 은색이었어. 이런 다이어트 콜라였는데 제로 콜라가 언제부터 유행했냐면은 보아였나? <laughs> 그렇지 않아요? 설탕은 제로, 콜라는 그대로 이래갖고 제로 콜라 광고가 한참 유행이었어. 제로 콜라가 원래 빨간색이 아니었어요. 지금은 이건데 원래는 검정색이었어. 빨간색은 일반 콜라, 검은색은 제로 콜라. 두 개가 이렇게 나눠져 있었어. 왜냐면은 사람들이 빨간색으로 해놓으면은 빨간색 먹었고 딱 먹다가 으악! 제로야!
이런 경우가 종종 발생해갖고 아예 분리해놨어. 색깔을 보게끔. 호기심 많은 사람들이 야, 얘는 코카콜라가 왜 검정색이야? 이거는 무슨 맛이야? 하고 샀다가 한 입 먹고 싱크대에. 근데 다이어트 코크는 진짜 맛이 달랐어. 맞아요. 맛이 달랐어요. 이때 당시에 제로콜라가 했던 게 그거였어. 일반 코카콜라와 맛이 똑같은데 칼로리가 제로다. 그래서 그 맛이 똑같냐? 근데 사실 똑같지는 않아요. 달라요. <laughs> 약간 달라. 좀 텁텁하기도 하고 뭔가 기분 나쁜 맛이야. 근데 이거 입문을 어떻게 하냐면은 콜라만 마시면은 저게 너무 세게 느껴져. 제로 맛 나, 제로 맛 하는데 내가 이거를 언제 눈 뜨게 됐냐면은 햄버거를 먹는데 제로를 먹기 시작했단 말이야. 제로 음료수를 같이 먹으면은 진짜 잘 몰라. 그냥 일반 콜라랑 비슷해. 그런데 놀라운 사실, 원래는 콜라랑 같이 먹으면은 피자를 끽해야 3조각밖에 못 먹었어. 콜라 먹고 피자 먹으니까 못 먹겠어. 근데 제로 콜라랑 먹으면은 3조각 먹은 피자를 4조각 먹게 하는 기적의 음료수인 거야. 더 많이 먹게. 맛있는 피자를. 액상 과당으로 채워져야 할 나의 내장이 고급 바디를 위해 한 걸음 더 다가서는, 거기에서 감동을 받은 거예요. 아, 축복이다 이거는. 그 유명한 석박사들이 왜 제로 칼로리 음료수를 만들었는가. 맛있는 거 하나 더 먹으라고. 그러다가 제로 음료수는 그 이후로는 무조건 이거였어요. 이거 하나였다가 이거 말고 제로 음료수 많았거든요. 몇 개 있었거든. 근데 다 맛이 없었어. 애매한 제로 음료수, 맛이 없는 제로 음료수를 되게 많았어. 이게 1황. 제로 음료수의 1황은 무조건 제로 콜라 하나였어. 그랬던 와중에 지각 변동을 일으키는 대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뭐가 등장? 펩시 제로 라임 음료수가 등장합니다. 지금까지 펩시는 뭐였냐면은 야 펩시 펩시 <laughs> 그게 펩시 이거라며 그냥 놀리기만 바빴어. 그리고 항상 싸워. 펩시를 좋아하는 거는 아직 애 입맛이다. 왜냐면 펩시가 더 달거든요. 그리고 탄산도 살짝 약하고 애매해. 한 번도 이 부등호는 바뀐 적이 없었어. 근데 이거가 바뀐 게 유일한 게 여기야. 펩시 라임 제로가 코카콜라 제로보다 맛있는 거야. 처음 나왔을 때 편의점 가서 펩시에서도 콜라가 나왔는데 라임이 들어갔어? 신기한데? 딱 먹어봤는데 이걸 먹고 그때 느낀 게 와, 이거는 잘 되겠다. 너무 맛있는 거야. 지금도 약간 그 생각이야. 제로를 제외하면은 저는 코카콜라가 더 맛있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내 돈 주고 사 먹은 펩시콜라는 없어. 그냥 설탕, 액상 들어가 있는. 근데 제로로 싸우면은 지금 펩시 제로 라임을 따라올 수 있을 만한 게 진짜 있나? 싶을 정도로 그 정도로 맛있어. 근데 이게 뭐였냐면은 코카콜라의 아성을 무너뜨리기 시작한 게 원래 이 상태였을 때에는 사람들이 무조건 이거였단 말이야. 비싸도 이거야. 그래서 여기는 행사를 많이 했어. 1+1도 하고 2+1도 하고 하는데도 그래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것만 먹는 거야. 그래서 코카콜라는 행사가 없는 제품이었어. 여기 행사 없는 알죠?
1+1, 2+1 우리같이 이런 귀족들은 행사를 안 해. 아니 어디 지금 귀족들 얘기하는데 감히 천한 잡것들이 어디서 행사 소리를 내느냐? 편의점 귀족 라인들이 있어. 그 중에 하나였다고. 이렇게 됐다가 여기서부터는 바뀐 거야. 지각 변동이 일어난 거야. 아니 펩시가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는데? 괜찮은데? 먹을까 했는데 놀라운 게 뭐야? 안 그래도 코카콜라 제로보다 맛있는데 펩시는 행사까지 하는 거야. 이 기점으로 해갖고 사람들이 제로 음료수를 엄청 많이 먹기 시작했어. 더 이제 파이가 커지니까 다른 제조사에서도 제로 음료수 요즘 많이 나가고 요즘 MZ 애들은 웰빙이래 웰빙. 제로 음료수 뭐 낼 거 없냐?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제로 음료수들이 우후죽순처럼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런 애도 나오고 막 저런 애도 나오고 다 갑자기 떼거지로 나오기 시작해. 너도 나도 끼기 시작해갖고 그때 이후로 제로 음료수가 종류가 확 많아졌어. 그래서 이때 코카콜라가 야 이대로 있으면 다 죽어 해서 펩시 제로 라임이 만든 가장 큰 쾌거는 뭐냐면은 코카콜라를 드디어 행사에 넣었어. 끌어내렸어. 레볼루션. 뇌피셜이고 저만의 생각이기는 하지만 아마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사람들이 정말 이제 펩시 제로 라임만 엄청 먹으니까 코카콜라도 우리도 바뀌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아마 rebranding을 조금 했나 그랬을 거예요. 빨간색인데 검은색으로 글씨 써서 제로. 그리고 어떻게든 저거를 잡으려고 이제 코카콜라의 반격이 시작되는 거야. 레몬 넣어봐. 야 그래도 똑같은 라임 넣는 건 살짝 아니지 않냐? 라임 말고 딴 거 최대한 넣어봐. 팀장님 이런 걸로는 MZ들을 잡을 수 없어요. 그거 해봅시다. 그거. 스타더스트도 넣어보고 BTS 유명하잖아요? <laughs> 약간 그거야. 아니 새로운 걸 뭐하러 만드냐. 이미 잘 나가는데. 그래서 이상한 것들을 막 시도를 하기 시작해. 이것저것 많이 만들어봤어. 그리고 놀라운 거는 다 먹어봤어. 근데 그나마 코카콜라에서 나온 변종 생각보다 땡기는 게 없는데 그나마 요거는 괜찮아. 라임도 상큼한 맛이잖아. 콜라랑은 상큼한 맛이 어울리나 봐. 이제는 제로칼로리 음료들 엄청 많잖아요. 자, 함께 보면서 먹어본 거 안 먹어본 거. 코카콜라 제로슈거 너무 유명한 거고, 펩시 제로슈거 너무 영호하고, 부르르 콜라, 1화 콜라 이것도 먹어봤는데 이거 맛있고, 815 콜라 제로는 안 먹어봤어. 스프라이트 제로는 제가 스프라이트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가? 스프라이트는 살짝 애매해. 사이다류 중에서는 스프라이트 제로가 아마 감미료 맛이 가장 세게 날 것 같아. 제 기준에서는 그랬어요.
칠성사이다 제로는 내가 어른들 입맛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스프라이트는 너무 MZ 맛이고 칠성사이다는 어른들이 좋아하는 맛이잖아. 칠성사이다 제로가 좀 더 낫다. 깔끔하다. 나랑드 사이다 먹어봤고 천연사이다 먹어봤고 탐스 레몬 먹어봤고 오렌지 먹어봤고 사과키위 먹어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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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인머스켓 먹어봤고 환타 먹어봤고 먹어봤고 탑시 제로? 아, 이거는 안 먹어봤다. 슈가로로, 아, 이거 뭐지? 인테이크 슈가로로? 아, 먹어봤구나. <laughs> 박스로 사서 다 먹어봤죠. 왜 박스로 사냐고요? 그냥 먹을만 하잖아. 두고두고 먹을만 하니까. 바닐라 맛 제로 탄산 음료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바닐라 맛? 바닐라 맛? <laughs> 바닐라는 아닌데 비스무리한 게 있거든요. 비스무리한 거. 이거로라도 이거 맛있음. 근데 이거는 칼로리가 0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유제품에는 어쨌든 기본적으로 칼로리가 있기 때문에 이건 칼로리 제로는 아니야. 그냥 설탕이 안 들어갔다는 거. 이것도 먹어보고 이거랑 바나나 맛 우유 이것도 맛있어. 요거는 좀 달아. 바닐라랑 바나나랑 왜 비슷한 거라고? 그냥 이름이 비슷하잖아요. <laughs> 없으면 어거지로 찾아서라도 줘야지. 완전히 다르기는 한데 초성이 같잖아. 이게 만약에 카톡 전 여친 보라고 쓴 이모티콘이면 이렇게 했으면은 바나나 무가당이 어? 난가? 내 얘긴가? 옆에서 듣고 있던 찐 바닐라가 무슨 개소리야, 저거 내 얘기 같은데 왜 얘는 지가 설레고 난리야? 약간 이럴 수 있는 거네요. 그래서 제가 겪어본 제로 음료수의 연대기. 제로 음료수가 어느 날 갑자기 한순간에 이렇게 많아진 게 아니라 역사가 있다. 애매하지만. 그래서 저도 오늘 세본 거는 처음이었는데 다 먹어봤네. 별의 별거를 진짜 다 먹어봤네. 나중에 월드컵 해드릴까요? 제로 음료수 월드컵? 제로 음료수 월드컵 지금 하면은 3시간 걸리거든요. 110강까지 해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이거는 날 잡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료수 너무 많이 드세요. 제로 음료수를 먹는 사람들이 이겨내야 할 짐이야. 저 말이 <laughs> 제로 음료수를 물처럼 먹는 사람들이 짊어져야 할 짐이자 업보이자 죄의 무게야. 제로 음료수 좋아해요? 그런 거 드시지 말고 물 많이 드세요. 그냥 업보라고 생각해. 예전에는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오케이, 받아들여야지. 알겠습니다. 아, 하하, 물 많이 먹어야죠. 하하하고 계속 제로 음료수. 이제 받아들이기로 했어. 업보다. 킹쩔 수 없구나.